우리가 데이터 처리 십삼 번 영상에서는 vlookup 함수를 적용을 할 때, 자, 시트 탭이 달라지면 수식에서 불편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indirect 함수를 사용을 해서 솔루션을 찾아봤었습니다. 하지만 그 십삼 번 영상에서 우리가 살펴본 대로 실무에 적용을 하다 보면 또 다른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한 문제점을 이번 영상에서 살펴보고 자, 솔루션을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한 문제점이냐면, 자, 예를 들어서 이천십팔 년도에 자, 데이터가 지금 자, 육십 대까지 있는데요. 자, 데이터가 더 들어왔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 대, 자, 그리고 데이터는 자, 우리가 자, 임의의 숫자를 한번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삼삼삼삼 데이터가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에도 자, 데이터가 더 들어왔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숫자 또한 임의의 숫자를 자, 입력을 한번 해볼 거고요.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요약 시트에 가서 자, 칠십 대에 대한 값을 자, 찾아오고 싶어. 자, 그렇게 해서 자, 위쪽 수-, vlookup 수식을 자, 그대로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name error가 뜨면서 자, 값을 자, 칠십 대에 해당되는 각각의 연도에 대한 값을 찾아오지를 못합니다. 왜요? 이유는 뭐 때문에요? 여기 때문이죠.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자, 찾아오는 값들이 각각의 시트에 대해서 어디까지? 씨 칠 셀까지만 찾아와라 라고 해서 절대 참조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씨 팔 셀, 자, 여기 팔 행에 들어온 값들, 각각의 연도 시트에 대해서 팔 행에 들어온 값들을 찾아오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대안을 찾는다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자, 좋아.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자, 씨 칠 셀까지 하지 말고 넉넉하게 나는 천 행까지 자, 데이터를 찾아오겠다 해서 범위를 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쵸? 자, 있으실 건데 별로 바람직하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되면 천행보다 자, 불필요한 부분이 자, 들어가기 때문에 자, 데이터가 없는 불필요한 부분들이 계산이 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처리 속도가 떨어질 염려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요 첫 번째 대안이 별로 바람직하지 못하고요. 그러면 두 번째 대안이 어떠한 대안이 있냐면 자, 수식에 가셔서 이름 관리자에 들어간 다음에 자, 새로운 이름을 만들죠. 자, 이름을 자, 뭐 이공일팔 연도를 이제 줘갖고요. 이공일팔 그리고 참조의 대상에다가 보통 어떤 함수? offset 함수. 자, 동적 범위, 범위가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범위 내에서 동적인 범위를 찾아오는 함수, offset 함수를 적용을 해서 자, 이공일팔 시트에 이공일구 시트에 자, 데이터가 들어오는 범위를 자동으로 잡아주는 주도록 offset 함수를 자, 쓰는 자, 두 번째 대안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자, 우리는 이제 엑셀 이천십 버전에 새로 나온 기능이 있습니다. 그 새로 나온 기능 세 번째 대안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요? offset 함수보다, offset 함수를 쓰는 것보다 자, 이천십 버전에 새로 나온 기능을 적용하는 게 훨씬 훨씬 처리 속도가 빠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취소 버튼을 누르고요. 자, 어떤 기능을 적용을 할 거냐면, 자, 이천일팔 시트에 가서, 자, 어떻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천십 버전의 삽입 메뉴에 왼쪽에서부터 세 번째 표라는 기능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이 표라는 기능을 사용하시게 되면요. 어떻게 해요? 자, raw data의 범위를 자, 동쪽으로 데이터가 적게 들어오든 많게 들어오든 자동으로 알아서 잡아주는 굉장히 어, 편리한 기능입니다. 자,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자, 이공일팔 시트에 가셔갖고요. 자, 연속되어 있는 범위 잡으셔도 되고 안 잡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연속된 범위 내에 셀 포인터 아무데나 선택을 하시고요. 삽입 표를 누르게 되면 얘가 표개체로 바뀝니다. 자, 뭐 특별히 바꿀 건 없죠. 그냥 바로 확인 버튼 누르게 되면 얘가 하나의 큰 자, 표개체로 바뀝니다. 하지만 좀 아쉬운 점 어떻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색깔이 현란하게 들어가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색깔은 빼겠습니다. 표도구 디자인 탭에 들어가셔갖고요. 지우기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 또는 맨 위에 자, 없음이라고 하는 레이아웃을 선택을 하시게 되시면 표개체를 유지하시면서 지-, 저기 디자인만 빠집니다. 자, 자, 표개체로 선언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관리하기 좋게, 자, 좋은 차원에서 표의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자, 표의 이름은 데이터 언더바, 어, 데이터 언더바 이공일팔이라고 하죠. 그쵸? 데이터 언더바 이공일팔로 바꿨고요. 자, 그 다음에 이공일구 시트에 있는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겠습니다. 디비 내 셀 포인터 선택을 하시고요. 셀 포인터 선택을 하고요. 자, 어디? 삽입, 표. 자, 표개체에 들어가서 그냥 확인 버튼 누르시고, 자, 디자인이 들어간 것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기 버튼 눌러도 상관없다고 말씀드렸죠? 자, 지우기 버튼 누르고 어떻게 해요? 자, 표의 이름 안 바, 자, 안 바꾸셔도 상관이 없지만 관리하기 좋게, 자, 우리가 알아보기 쉽게 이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데이터 언더바 이공일구로 바꾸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바꿔놓고요. 자, 어디로 바꿔놓으시냐면, 자, 일단은 요, 이제 이 부분을, 자, 이공일팔 시트를 선택을 하게 되면, 자, 범위가 바뀌어야 되는데, 자, 요 부분을 바꾸셔야 되겠습니다. 자, 바꾸기 전에 표개체가 조금 특별한 개체여서, 자, 먼저 연습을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개체를 통해 갖고요. 자, 우리가 합계를 한번 구해보는 수식을 입력을 할게요. 자, sum을 구할 거야. 어디에 sum을 구할 거야?
자, 이공일팔 시트에 자, 통화 건수의 범위, 자, 이 부분의 범위를 잡고 엔터를 자, 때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산 결과가 나와지는데 다시 한번 수식을 보면 어떻습니까? 기존에 우리가 봐왔던 수식하고는 조금 다르죠. 그쵸? 자, 그래서 표개체를 사용을 하시게 되시면 이런 어떤 수식 부분이 조금 달라지니까 이런 부분을 좀 더 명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쵸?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이 부분은 표의 아까 이름이었었고요. 그 다음에 중괄호를 입력, 자, 뭐 띄어쓰기나 컴마 없습니다. 그쵸? 바로 중괄호를 입력을 하고 해당 필드의 이름이 들어간 것이 보입니다. 그쵸? 자, 이렇게 표개체로 바뀌면 수식이 이렇게 바뀌어지는 거니까 이러한 패턴, 패턴들을 눈에 보시고요. 하나만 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숫자가 조금 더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숫자를 입력을 하고요. 다시 또 합계를 한번 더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합계를 구할 거야. 아까는 필드 하나만을 가지고 계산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필드 두 개를 가지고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죠. 자, 범위를 잡고 자, 엔터를 치시면 자, 계산 결과값이 나오는데 어떻습니까? 자, 자세하게 보시면 자, 우리 통화 건수 열, 자, C열과 D열의 합계를 구할 때 자, 표개체로 바뀌면 어떻게 됐, 되겠습니까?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자, 중괄호를 통해서 자, 콜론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되고 자, 한 번 더 어떻게 해요? 바깥쪽에 중괄호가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자, 연속되어 있는 범위는 어떻습니까? 자, 중괄호가 바깥쪽으로 한 번 더 들어가는 규칙이 있다는 것을 자, 어떻게 자, 기본기로 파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파악이 되셨으면 자, 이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자, 연습했던 거는 지우고 자, 여기다가 다시 한번 저기 자, 요 노란색 부분을 바꾸셔야 되겠죠. 자, 여기다가 자, 정확하게 입력을 할게요. 자, 이공일팔 시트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공일팔 시트에서는 아까 시, 저기 필드 테이블의 이름이 아까 뭐였었죠? 데이터 언더바 이공일팔이었었고, 자, 이공일팔 시트에서는 어디부터 아까 연령대였었죠. 그쵸? 중괄호 연령대 필드에서부터 어디까지? 통화 건수 필드까지. 그래서 이제 연속되는 범위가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셀 범위가 나오면 마지막에 이 부분을 한 번 더 중괄호로 묶어줘야 되는 규칙을 좀 전에 우리가 예제를 통해서 살펴봤었습니다. 그쵸? 자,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엔터 치시고, 자, 이 부분을 복사하신 다음에, 자, 요 부분, 자, 이공일팔, 이공일구, 자, 정확하게 맞습니다. 그쵸? 이렇게 되셨으면 이 부분을 가지고, 자, 이 부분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자, 우리가 여기서, 자, 수식 특별히 바꿀 거 없습니다. 여기만 바꾸셨으면 아까 우리가 수식 적용했던 이 부분을 자, 그대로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지고 가시고, 자, 수식을 복사를 한 다음에, 자, 정확하게 되는지 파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천십구 년도에 자, 삼십 대 팔팔구오공 사사사사였죠. 자, 그럼 볼게요. 자, 이천십구 년도 아까 삼십 대는 팔팔구공이었고 칠십 대는 사사사사사 맞죠? 자, 그 다음에 이공일구는 다시 이공일팔 자, 연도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공, 이공일팔 삼십 대는 일이오 이팔삼 삼삼삼삼이었죠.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이공일팔 시트에 가보시면 삼십 대 일이오 이팔삼 칠십 대 보이고요. 자, 한 번 더 확인을 한번 해 보셔야 되겠죠? 자, 어떻습니까? 데이터가 더 들어왔다고 가정을 해야 되겠죠? 자, 팔십 대. 자, 그리고 여기는 오오오라고 한번 해보죠. 자, 그리고 이공일구 시트에도 자, 데이터가 더 들어왔다고 가정을 하고요. 팔십 대. 자, 그리고 자, 숫자값 임의의 숫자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육육육육. 그리고 요약 시트에 와서 자, 어떻게 해요? 팔십 대를 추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추가를 하고 자, 수식 어떻습니까? 수식 복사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이공일팔, 이공일구, 육육육육, 이공일구, 육육육육 맞습니까? 훨씬 더 자, 효율적이고 어떻습니까? 자, offset 함수를 쓰는 것보다 표, 자, 무슨 기능? 삽입 표개체로 바뀌게 되면 훨씬 더, 훨씬 더 처리 속도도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까지 만약에 offset 함수를 사용하셔서 뭔가를 자동으로 동적 범위를 사용하셔서 계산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들은 자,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표개체로 한번 바꾸셔서 계산을 해보시는 것도 여러분들 실무에서 자, 여러분들이 디자인한 엑셀 파일의 처리 속도를 높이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삽입 표개체를 영상을 통하셔서 복습을 한번 해보시고요. 실무에 자, 적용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